A balancing act 되겠습니다. 자, 인생은 균형을 자, 맞추는, 균형을 잡아주는 행위, act 행위다. And so is, so is 뭐뭐도 역시 그렇다. 이거 so am I 뭐 이런 그런 거랑 비슷한 구조야. 뒤에 있는 것도 똑같다는 얘기죠. Sense of morality, 도덕감. 이 센스가 감이야. morality가 도덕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도덕감도 역시 마찬가지다. 우리의 도덕감도 역시 균형을 맞추는 행위다라는 거죠. 자, research, 조사, 연구 같은 것들이 suggest that that 이하라고, 그죠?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걸 보여주다. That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When은 접속사 뭐뭐 할 때, 접속사가 연달아 두 번 왔어요. We view ourselves as morally deficient. 우리는 본다. 우리 자신을 뭐뭐로서 본다. Morally, 도덕적으로 deficient 되겠습니다. 부족하다는 뜻이죠. 그죠? 예, 충분한 게 sufficient고요. 자, 숙어네요. View. View A as B. A를 B로서 본다 이런 얘기죠. A랑 B랑 땡땡 똑같은 얘기죠. 자, 삶은 뭐다? 균형을 맞추는 행위고 도덕성도 마찬가지로 균형을 맞추는 행위다. 연구들이 보여주고 있다. 뭘 보여주고 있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뭐로서 보는 거죠? 도덕적으로 부족한 상태로 봤을 때 어디에서 부족한 거냐? One part of our lives. 우리의 삶의 한 파트, 부분이죠. 우리 삶의 한 부분에서 부족한 게 있으면 균형을 맞춰줘야 되니까 그거를 채워줘야겠죠. 자, 부족하면 균형을 맞춰줘야 돼. 그렇게 할 때 우리는 search for 뭐뭇을 찾는 거죠. 뭘 찾겠어? 부족한 거를 보완해줄 뭔가 찾겠죠. Moral actions, 도덕적, moral 형용사로서 도덕적인 액션, 행동을 찾는데, 행위를 찾는데 그것은 자, 이 도덕적 행동이라는 거죠. 도덕 행동이라는 것이 balance out the scale 되겠습니다. balance out, 균형을 맞추는 거죠. 균형을 잡아주는 거죠. scale, 이 저울이 되겠어요. 저울의 균형을 잡아주는 그러한 도덕적 행동을 찾는 거다. 자, 도덕적으로 뭔가 부족해. 그러면 도덕적 행동을 찾는데 그 도덕적 행동은 저울의 균형을 잡아주는 도덕적 행동이 되겠습니다. 자, maybe 아마도 you know 넌 알고 있어. 뭘 알고 있냐면 you should 뭘 should 해야 한다. 뭘 해야 아이고 해야 한다.
Recycling, 재활용하다는 얘기네요. 재활용을 해야 한다. 그런데 just never get around to gathering up your 뭐뭐뭐 뭐뭐뭐 뭐뭐뭐뭐뭐 in time for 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단지 never 뭐뭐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Get around to 되겠습니다. 뭐뭐 할 시간을 내는 거죠. 그죠? Gathering up 모으는 거죠. 모을 시간을 너는 시간을 내지 않았어. 너 모으려는 시간을 절대 내지 않았어요. 뭘 모으는 거야? Glass, paper, 플라스틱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모을 시간을 안 냈어. 그죠? 그래서 in time 되겠습니다. In time은 시간에 맞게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for 뭐뭇을 위한 recycling truck, 재활용 트럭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 재활용 트럭 올 시간에 맞춰, 그죠? 재활용 맞춰서, 그죠? 뭐야 쓰레기 이 미리 모아놓지 않았어요. 자, 이게 바로 뭐다? 자, 재활용 트럭이 올 시간인데 그 시간에 맞춰서 쓰레기를 미리 모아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 그게 바로 뭐야? 부족한 상태야, 지금. 응? 그죠? 자, 부족한 상태다, 지금. 현재 부족한 상태죠. 맞죠? 원래 해야 되는데 안 했단 말이야. 자, 어느 날 you happen to, 너는 happen to, 우연히, happen to 우연히 뭐뭐 하다. 걷고 있었어. Through the hardware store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hardware store가 이제 철물점 같은 데죠. 철물점을 우연히 걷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 이게 happen to가 동사입니다. 보게 됐, 우연히 걷게 됐어. 그리고 그죠? 보게 됐습니다. 뭘 보게 됐냐면 rack of energy efficient light bulb 되겠습니다. 그죠? 에너지 효율 높은, 그죠? 선반. 에너지가 energy efficient는 에너지 높은 light bulb, 전구죠. 전구가 있는 선반을 봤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당신은 즉시 decide to 뭐 하기로 한다? decide 결정, 결심합니다. to 하기로 결심합니다. 뭐를 사기로. 20 of them 20개, 그죠? 그것들 20개 산다는 얘기죠. 여기서 them은 누굴 말하는 거냐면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전구 20개를 산다. 그죠? 그 다음에 change out <clears throat> 바꾸는 거죠. 에너지 every bulb 모든 전구를 바꾼다. 너의 집에 있는, 그죠? 집에 있는 전구를 모두 바꾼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냐면 요거죠. 집에 있는 전구 교체. 이걸 했어요. 집에 있는 전구를 교체했습니다. 이거는 곧 뭐 하는 행동이냐면 도덕적 균형을 잡아주는 행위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e moral deficiency 되겠습니다. 도덕적인 deficiency는 이거는 부족, 명사죠. 또는 결핍. <clears throat> 이게 뭐죠? 리사이클링 안 한 거, 재활용 안 한 거죠. 그것이 in your view 되겠습니다. 당신의 관점 속에 있는 바로 그러한 도덕적 결함이라는 것이 is balanced 되겠습니다. 균형 잡히는 거죠. 수동태죠. 자, 이 도덕적 부족함이 균형이 잡히게 돼. By는 의하여, 뭐에 의해서 잡히는 거냐면 moral action, 도덕적 행위. 즉 그게 뭐죠? 설치하는 거다. 뭘 설치했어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구를 설치하는 것으로서 균형이 잡히게 된 거죠. 자, 밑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The problem is that, 문제는 뭐냐면 시소가 시소, 그 시소, 알고 있지? 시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소라고. 시소라는 것은 can also tip the other way 되겠습니다. 팁은 기우는 거죠. 시소라는 것이 기울어질 수가 있습니다. The other way. 다른, 아이고야, 방향으로 이런 얘기죠.
그죠? 다른 방향으로 기울일 수 있습니다. If we believe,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가 믿는데 우리가 are doing enough 되겠습니다. doing 한다, 한다는 얘기죠. 충분히 도덕적으로. 그리고 speaking then there is a real reason to do more. The scale is already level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끊어줍니다. 자, morally speaking, 도덕적으로 말해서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가 믿는다. 뭐라고 믿냐면 우리가 했다. Doing enough. 충분히 했다. 충분히 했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다면, 만약에 우리가 뭔가를 충분히 했다라고 믿고 있다면, 도덕적으로 말했을 때, 그럼 there's little reason. 이유가 거의 없다. 자, to do more. 이렇게 더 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자, 뭔가를 충분히 했어. 그러면 이제 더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도덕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 그 저울이라는 것은 already 이미 level한 거니까. 그죠? 수평이니까. 수평의. 맞아요? 이미 수평이니까, 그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부족할 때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